미래에셋대우는 서울특별시 중구에 위치한 금융지원 서비스 업체입니다. 미래에셋대우는 2022년 6월 10일 오후 3시 30분 현재 전일 대비 약 마이너스 0.65% 하락한 7,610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2022년 5월 11일 대비 약 마이너스 1.68% 하락한 가격입니다. 52주 최고가는 2021년 6월 11일 9,740원, 52주 최저가는 2022년 6월 10일 7,530원입니다. 52주간 거래량은 2021년 9월 17일 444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2022년 4월 18일 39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미래에셋대우의 주가는 지난 1년 전에 비해 약 마이너스 20.73% 하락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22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기관은 125만 주를 순매수, 외국인은 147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외국인은 2022년 5월 31일 가장 많은 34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2022년 6월 2일 가장 많은 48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14.51%에서 약 13.79%로 감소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2021년 6월 11일 약 14.51%, 최저 지분율은 2021년 12월 27일 약 12.51%입니다.
최근 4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7,676억 원이며
2015년 2,708억 대비 약 183.46% 증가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1조 원으로
2015년 1,484억 대비 약 900.53% 증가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193.51%입니다.
순이익은 약 1조 원으로
2015년 1,746억 대비 약 577.65% 증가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154.17%입니다.
미래에셋대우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3.96배이며 지난 2016년 150.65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97.37% 감소하였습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0.44배이며 지난 2016년 0.35배에 비해 약 24.37% 증가하였습니다. ROA는 1.09%, ROE는 11.15%입니다.
미래에셋대우의 시가총액은 4조 6,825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77위, 코스피 종목 기준 73위, 금융지원 서비스업 기준 2위입니다. 매출액은 7,676억 2,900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398위, 코스피 종목 기준 335위, 금융지원 서비스업 기준 2위입니다. 영업이익은 1조 4,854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33위, 코스피 종목 기준 33위, 금융지원 서비스업 기준 1위입니다. 순이익은 1조 1,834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36위, 코스피 종목 기준 36위, 금융지원 서비스업 기준 1위입니다. 지난 3개월간 증권사들은 미래에셋대우에 대해 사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으며 평균 의견은 매수입니다. IBK투자증권이 가장 높은 가격인 14,000원을 제시하였고 유안타증권이 가장 낮은 가격인 12,500원을 제시하였습니다. 증권사들이 제시한 가격의 평균은 13,000원입니다. 지난 1년간 목표 주가의 월간 평균은 13,000원에서 13,150원으로 증가하였고 그동안 주가는 9,370원에서 7,610원으로 감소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증권사들은 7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습니다. 지난 3년간 미래에셋대우는 두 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 가장 최근 2회의 추세 전환은 2020년 4월 22일부터 2021년 5월 12일까지 상승 추세, 2021년 5월 12일부터 현재까지 하락 추세입니다. 통계적으로 1년 중 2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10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